안녕하세요. 서울댁입니다. 오늘 제가 할 요리는요, 연어장입니다. 양파 한 개 다 더요. 굵게 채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연어장은 기름이 굉장히 많은 장아찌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오래 두고 먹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일 맛있는 건 오늘 담으면 내일, 내일이 맛이 제일 맛있고요. 그리고 일주일 안에 얼른 빨리 드셔야 됩니다. 두고 일 년씩 두고 먹는 반찬 아닙니다. 그리고 이 레몬은요, 제가 소다로 씻고 끓는 물에 삶아 두었던 겁니다. 이렇게 썰을게요.
레몬을 삶았다고?
레몬 데쳤어요. 음. 청양고추를 열 개 준비했습니다. 못생긴 애는 좀 잘라내고요. 이렇게 청양고추를 듬성듬성 열 개를 썰어줍니다. 마늘 열 개 정도 준비했는데요. 마늘을 저며줍니다. 그리고 마침 냉장고에 마늘쫑이 있어서 한 움큼 갖고 왔어요. 얘도 한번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썰어줄게요. 네, 소스를 만들게요. 소스는 먼저 설탕 종이컵으로 한 컵, 레몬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식초 반 컵, 맛술 반 컵, 간장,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한 컵. 금방 먹을 거기 때문에 끓이지 않겠습니다. 끓이지 않아도 오래 두고 먹는 것 같으면 끓여도 되는데 오늘 담가서 내일 먹고 이, 삼 일 안에 다 먹거든요. 네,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둡니다. 이곳에 까나리 액젓을 좀 넣을게요. 하나, 둘, 셋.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가감하면 됩니다. 이렇게 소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레몬이 들어가기 때문에 식초를 많이 넣지 않았어요. 만약에 레몬이 없다면 우리가 늘 만드는 장아찌 비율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만들면 됩니다. 연어장은 좀 큼직하게 썰을게요.
약간 도톰하게 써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어슷 써는 방법도 있고요. 그냥 동동동 이렇게 일자로 써는 방법도 있는데요. 한번 두툼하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일 센티미터 정도로 썰고 있어요. 얘가 간장이나 이런 양념장 소스에 담겨지면 굉장히 수축되거든요. 얘는 좀 이렇게 사선으로 한번 썰어 볼까요? 이렇게 썰고요. 많이 수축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도톰하게 썰고 있습니다. 썰어서 한 개를 썰어서 좀 깔아 둘게요. 아니요, 나중에 할게요. 네. 양파를 깔고요. 이곳에 연어를 올려두겠습니다. 연어를 네, 이렇게 올려둡니다. 통이 커서 오백 그램인데도 별로 표도 안 나네요. 연어를 이렇게 깔고요. 이 위에 레몬을 완전히 다 덮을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요 이 위에 양파도 덮고요. 아까도 그냥 굵게 굵게 채 썰 걸 아쉽네요. 네, 이렇게 하고요. 마늘도 한 켠에 넣어둘게요. 이렇게, 이렇게 뿌려두고요. 마늘쫑도 좀 넣어두고요. 청양고추 깔끔하게 느끼한 맛을 잡아주죠. 이 연어장은 굉장히 기름기가 많습니다. 이곳에 아까 준비한 소스를 부어요. 연어가 뜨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접시로 살짝 눌러줄게요.
뜨지 않도록 꽉 눌러줄게요. 이렇게 눌러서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해서요, 내일 저녁부터 맛있게 먹으면 되는데요. 네, 맛있는 연어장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에 만든 연어장인데요. 이렇게 너무 두툼하게 썰었죠? 예, 이렇게 단단해졌습니다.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네, 단단해졌고요. 이렇게 같이 건져서 먹으면 되고요. 여러 가지 기름이 워낙 많은 연어장이어서요. 같이 고추, 청양고추 하나씩 같이 먹으면 입맛이 싹 도는 맛있는 연어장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서울댁이었습니다.